안녕하세요. 클레이 장난감 소꿉놀이 피자 만들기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주황에 검정을 섞어 피자 도우색을 만들었고요. 동그랗게 만들고 원하는 크기가 될 때까지 눌러주세요. 크기를 확인하면서 여러 번 나눠서 눌러주시는 게 더 좋아요. 떼어낼 때는 순발력을 발휘하셔야 되고요. 제가 원하는 적당한 크기가 되었어요. 두 번째 피자도 비슷하게 만들 수 있고요. 약 오 점 오 센티미터네요. 두 개를 만들 건데요. 먼저 동그란 물건으로 토핑을 넣을 가운데를 눌러주세요. 하얀과 소량의 노랑을 섞어 동그랗게 만들었고요. 눌러 편 후 잘 떼어내 주세요. 피자 가운데 눌러놓은 곳에 합체해 주시면 됩니다. 내덩이 하얀색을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길이로 준비해요. 등이 굽은 새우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고요. 빨강색을 가늘게 밀어 눌러 펴주세요. 잘 떼어내어 새우에게 무늬를 입혀주시면 되, 됩니다. 클레이가 끈적임으로 잘 떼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. 살짝 잡고 빠르게 위로 떼어내세요. 또는 손가락이 붙어서 잘 떨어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. 모양이 헝클어졌죠? 그 모양대로 그냥 붙여볼게요. 자연스럽지 않나요? 한 개 완성했으니 세 개 더 만들어주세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빨강색을 가늘게 밀어 눌러 펴주세요. 잘 떼어내시고요. 등이 굽은 새우 몸에 감아주듯이 입혀주세요. 삐뚤빼뚤해도 괜찮아요. 주황색에 검정색을 섞어 고동색을 만들었고요. 동그라미, 긴 물방울, 뾰족한 곳을 구부려주세요. 하얀색으로 크기가 다른 동그리를 붙여주세요.
뾰족 도구로 하얀색 가운데를 콕 찍어주세요. 연두색을 송이버섯 모양으로 만들어서 도구로 콕콕 찍어주세요. 마음에 들 때까지 콕콕 찍어주면 돼요. 나머지 세 개도 부탁해요. 하얀색을 동글동글 눌러 펴주세요. 빨대로 콕 찍어 가운데를 뚫어주어요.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고 떼어내면 됩니다. 피자에 올릴 거예요. 먼저 등이 굽은 새우를 올립니다. 네 개의 새우는 보기 좋게 자리 잡고요. 문어 다리도 자리를 찾아가야겠죠? 어디에 놓을지 좀 우왕좌왕은 해요. 여기가 좋겠죠? 문어 다리는 새우랑 단짝인가 봅니다. 새우랑 문어다리는 사이좋게 나란히 놓았어요. 양파를 올릴게요. 새우와 문어다리 중간에 잘 놓아주었어요. 세 번째 양파, 네 번째 양파까지 올렸고요. 그 다음은 브로콜리예요. 어디에 놓을지 음, 자리 잡는 게 우왕좌왕하죠? 맛있게 보여야 되지 않을까요? 드디어 피자가 완성됐어요.
어디서 피자 굽는 냄새 안 나나요? 소꿉놀이 음식으로 피자 하나 완성했어요. 클레이 장난감 만들기 다음에 또 만나요.